참 경주는 참 아름다운 곳이 많네요. 이 앞에 삼효각이라고 이렇게 효행을 널리 알린 비각과 함께 꽃길을 구절쳐 보세요. 이게 들꽃 아닙니까? 예, 그래서 여기 교리김밥, 경주 최고의 김밥, 또 전국 3대 김밥 중 하나죠. 경주 본점이에요. 본점 김밥이고, 불국사 갔다가 여러분 첨성대 가시는 길에 이 교리김밥 검색 본점 하면 나옵니다. 차가 안에 주차장이 꽉 차 있고요. 지금 잠시 동안인데 수십 명이 아니라 수백 수천 명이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. 테이크아웃도 되고 식사도 할 수 있는데 저희는 이제 포장하려고 해요. 자, 교리김밥 새로운 탑동 시대를 열다 최영수 김미경 2020년 3월 10월 3월 10일 이렇게 문구와 함께, 예, 교리김밥은 전국 맛집이죠. 생활의 달인, 뭐 3대 천왕, 생생정보통신, 아빠 어디가, 뭐 끝도 슈퍼맨이 들어왔다. 예, 방송이 끝도 없이 <laughs> 그렇지. 아, 차가 지금 주차가 많이 됐는데 빠졌네. 사람들 무지하게 됩니다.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, 생활의 달인 10대 달인. 아, 이렇게 인증표와 함께 이영자. 예, 1인분씩 주문 부탁드립니다. 1인 두 줄만 판매합니다. 자, 이렇게 교리김밥의 역사가 한눈에 쏙 들어오네요. 아, 참 레트로하네요. 이런 사진들은 감성을 자극하고 있습니다. 예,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진우야, 1인 두 줄 한정 판매.
아, 많이도 안 판다.
아, 이거 더 안. 예, 지금 뜯었어요. 이게, 교리김밥 본점. 야, 안에 잡채도 있고 뭐 희한하네. 하나 좀 떼줘봐.
잡채 아니에요.
하나 이렇게 보여줘봐.
계란이 이렇게 된 거예요. 이렇게 계란. 계란 아니요?
예, 계란이 꽉 차 있네. 자, 하나 맛 좀 보겠습니다, 여러분.
아빠!
<laughs> 오케이, 이런 느낌이에요. <laughs> 계란김밥이네.
끄트머리죠?
예, 투하 입장.
민국이 끄트머리 먹을래? 제일 큰 거? 큰 거, 큰 거?
어우, 맛이 희한하다. 민국이도 하나 먹어봐.
계란 엄청 많아.
<laughs> 아, 교리김밥 경주 와서 맛 좀 봅니다. 예. 여러분, 여기는 추천할 만한 맛이 정말 좋습니다. 괜히 명소가 아니네요. 인정? <laughs>